이천십팔 년 날마다 주님께 더 가까이라는 표를 가지고 올 한 해 교회와 가정과 사역에 우리가 집중하려고 하는데요. 아, 이를 위해서 제일 먼저 특새를 하면서 어떤 말씀으로 나아갈까 고민을 하다가 시편 일 편을 어, 선택을 했습니다. 이 시편 일 편을 통해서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자가 누구이고, 그리고 하나님을 어떻게 가까이 하고, 그리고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자는 어떤 하나님의 은혜와 복이 있고, 그리고 하나님을 무엇보다도 가까이 하는 자가 어, 인생을 살면서 어떤 삶을 살게 되어지는지에 대해서 성경을 통하여서 굳이 어, 한, 한 성경을 선택해라고 이야기한다면 시편 일 편이죠. 시편 일 편은 시편의 시작이기도 하거니와 시편 백오십 편의 결론이기도 합니다. 그 때문에 시인이 어, 다윗으로, 다윗이 이 시편을 쓰면서 어떤 하나님 앞에서 어떤 삶을 살기를 그토록 원했는지 우리가 배우고 이천십팔 년 하나님께 더 가까이 하는 그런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첫 번째 시간으로 복 있는 자의 삶의 태도인데요. 오늘 본문 일 절이 복 있는 자의 삶의 태도가 어떠해야 되는지 대해서 아주 간단하게 정리합니다. 그게 뭡니까? 죄를 멀리하는 거다. 복 있는 자는 죄를 멀리한다. 이것이 시편 일 절의, 일 편 일 절의 결론입니다. 어, 죄를 멀리하는 것을 가르치기 위해서 따르지 아니하며 서지 아니하며 그리고 앉지 아니하며라는, 하지 말라라는 말아야 될 것들에 대한 부정적인 것들을 어, 하지 말아야 될 것들에 대한 어, 이 표현을 반복해서 써가면서 어, 시인은 강조를 하고 있죠. 어, 저는 그렇게 생각해야 돼, 그렇게 생각합니다. 순종해야 될 것이 한 번 노력해, 노력을 해야 될 것 같으면 죄를 피하고 멀리하는 것은 세 번 노력해야 되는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기에 공감이 되어지면 아멘입니다. 여러분, 순종은 한 번 해도 할 수 있을 것이 많은데 죄는 여러분, 어, 그냥 뭐 굳이 그렇게 표현하자면 오늘 본문이 반복해서 이야기하는 걸 보면 세 배는 노력을 해야 됩니다. 그만큼 복 있는 어, 자의 삶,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자의 삶은 어, 그리 호락호락하지 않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것 아닙니까? 죄의 영향력이 그만큼 크고요. 죄는 그만큼 빈번하게 다가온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해야 될 것은 먼저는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것, 그 마음을 품는 것도 중요하나 죄를 멀리하는 노력을 세 배는 해야 되는 태도가 경건한 자의 태도입니다. 어, 왜냐하면 은혜에 대한 소망은 애써 순종하는 것이지만 죄에 대한 소망은 애써 순종하지 않아도 올라옵니다. 가만히 있어도 올라와요. 올라오고 끊임없이 찾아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람들은 우리의 이런 죄의 욕구에 지배받기 쉽고요. 그런 죄에 빠지는 삶에 너무 개방적으로 열려 있으면서도 복은 받고 싶어 해요. 그냥 죄의 유혹에 쉽게 넘어가면서도 축복은 받고 싶어 해요. 이게 굉장히 그릇된 어떤 삶의 태도 중에 하나입니다.
어, 그래서 새 해마다 교회들마다 뭐 신년 소모, 소원기도 이런 것들을 하거든요. 어, 잘못된 것은 아닙니다. 근데 우리가 굉장히 영적인 것을 탐욕적인 것으로 가져갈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하지 말아야 되죠. 어쩌냐게 잠이 오지 않아 가지고 그냥 두 시쯤 돼가지고 깨가지고 그냥 한, 한 두 시간 성경을 이렇게 읽는데, 다윗이 이 법궤를 가지고 오려고 하는데 거룩한 소망이었잖아요. 거룩한 소망이었는데도 하나님이 그렇게 호락호락하지 않았습니다. 물론 그들의 방식이 잘못됐긴 했지만 어, 내가 나중에는 법궤를 가지고 올 때 내가 이 다윗의 아내가 어, 다윗이 춤을 추는 것을 보면서 막 어떻게 해요? 어떻게 그렇게 수치스러운 짓을 하느냐는 둥 비아냥거리지 않습니까? 내가 하나님 앞에 부끄러워지고 낮아지고 더 낮아질지라도 내가 그리 하겠다고 그 깨달아요. 영적인 욕구도 여러분 처음에는 그냥 법궤, 하나님의 법궤를 가지고 오는 거 당연한 거 아니냐 하고 뭐 소원하고 오, 너무 거룩한 소망 아닙니까? 그렇지만 그가 여러분 우사의 그, 그것을 통해서 죽지 않습니까? 베레스 우사. 그것을 통해 가지고 그 거룩한 여망도 하나님 앞에 함부로 품지 못하도록 합니다. 그런 어떤 모습을 보게 되어져요. 때문에 여러분 우리가 어떤 하나님 앞에서 내가 복 받아야 되겠다, 복 받아야 되겠다 이런 여망이 내가 복 있는 자가 되어져야 되는 것 앞에서 정말 무너져 내려야 합니다. 내가 복 있는 자가 되어지는 것 앞에서 그것이 먼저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은 복 있는 자, 복 있는 사람은 이런 말로 시작을 하는 겁니다. 복 있는 사람이 되는 것이 먼저이고, 복 있는 사람이 되는 첫 번째 취, 취하여야 될 태도가 죄를 철저하게 멀리하는 것이라는 거죠. 그러면 죄를 멀리하는 것이 어떤 것이겠는가? 그건 죄를 짓는 환경 속에 다가서지 않는 겁니다. 죄의 환경을 멀리하는 것으로 죄를 멀리합니다. 어, 죄의 소망은 내 안에 있는데 어떻게 멀리해요? 죄는 내 안에서 욕구가 올라오잖아요. 그렇죠? 근데 이걸 어떻게 멀리해요? 날마다 자기를 죽여 자기를 쳐서 복종시키는 거 맞아요? 이때 살펴야 될 게 뭐냐 하면 여러분 죄의 소망이 언제 올라오는지를 봐야 되는데 가만히 있어도 올라오지만 죄의 소망이 더 자극되어지는 것은 죄의 환경을 만날 때 자극되어지죠. 때문에 해야 될 것이 뭡니까? 시인은 자기의 자리를 잘 지키라고 이야기합니다. 자기의 자리를 잘 지키라. 일 절에 말씀의 현실적인 핵심이 그겁니다. 자기 자리를 잘 지켜라. 인생은 어떤 자리에 있는가에 의해서 운명이 달라진다라는 거죠. 본문의 악인들의 꾀를 따르고 죄인들의 길에 서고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고, 이 모든 게 뭐죠? 바른 환경을 벗어나는 거죠. 따르고, 그쵸, 쫓고 눌러 앉아버리는 거예요.
가지 말아야 될 환경, 경험하지 말아야 될 환경, 바른 환경을 벗어나 버리는 거죠. 자리를 이탈하여서 악한 환경에 접근하는 겁니다. 때문에 악이라는 게 뭡니까? 선이 악으로 바뀌고 뭐 의과 불의로 바뀌는 것, 바뀌는 것이 여러분 뭐 때문입니까? 이게 어떤 심리적 현상, 마음의 현상, 그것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 그러나 엄격하게 따지면 뭡니까? 자리를 떠나는 것이 불경건입니다. 잘못된 자리에 들어가는 거, 환경, 노출돼, 죄에 노출된 환경 속으로 계속 들어가는 거죠. 사탄이 아담을 유혹할 때에 뭘로 유혹하죠? 먹지 말아야 될 것을 먹게 유혹하는데 결국은 여러분 이 모든 유혹이 뭡니까? 이탈입니다. 자기의 자리에서 이탈하는 거죠. 이탈해서 어, 실패자의 삶을 살게 되어지는 겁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삼손이 너무 나실인으로 구별되어지고 힘 있는 사람이고 하나님 앞에 귀하게 쓰임받을 수 있을 만한 사람이었지만 삼손이 여러분 그가 어떡합니까? 끊임없이 자기의 자리를 벗어나서 이방, 이방 나라까지, 들릴라가 있는 곳까지 가버리지 않습니까? 먼 데까지 가버립니다. 죄 짓는 길은 멀게 느껴지지 않아요. 그런 환경을 왜 그렇게 멀리까지 가죠? 그 생각해보면 그래요. 자기가 나시, 나실인으로서 유대인들이 가득한 그곳에서는 자기가 누군지 다 아니까 죄 지으려고 그러니까 멀리 갈수록 좋은 거야. 안 보이고 먼 데 갈수록 좋은 거예요. 그런 환경이 여러분 주어지니까 너무 좋으니까 가는 거예요. 여러분 멀리 교회에서 멀리 떠나고, 그렇죠? 우리가 신앙의 환경을 멀리 떠나면 사람들이 보지 않기 때문에 우리가 범죄의 확률들이 높아지는 거죠. 굉장히 높아지는 겁니다. 오늘 이런 일들 때문에 아, 자기의 자리를 벗어났기 때문에 이 삼손이 인생이 무너졌던 겁니다. 여러분 때문에 악이라는 게 뭔가 다른 게 아니라 자리의 문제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침도 입안에 있을 때는 깨끗하지만 뱉으면 더럽지 않습니까? 그렇죠? 이게 그런 거예요. 물고기가 여러분 물속에 있을 때는 아름답고 보기 좋고 예쁘지만 물 밖에 뛰쳐나와가지고 여러분 펄떡펄떡 뛰면 그게 하나도 안 예쁘죠? 죽는 겁니다. 그냥 우리의 자리를 이탈하면 그것으로 죽는 거예요. 올 한해 여러분 축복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깊이 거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신자의 삶의 주소는 예수 그리스도 안입니다. 너 영적 주소가 어디냐 그러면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 안이라고 말해야 됩니다. 거기에서 깊이 머물고 오랫동안 머물고 절대 벗어나지 말아야 됩니다. 성령 안에 거해야 됩니다. 은혜 아래 거해야 됩니다. 교회 중심적인 삶을 벗어나면 안 됩니다. 그래서 한나가 사무엘을 여러분 성전에서 길러냅니다. 그가 위대한 인물이 되어집니다. 정말 하나님이 위대하게 보는 게 뭡니까? 죄와 싸우는 사람을 위대하게 봅니다. 그것이 구원의 이유입니다. 그 구원의 이유와 목적에 합당하게 접근하고 다가서는 자에게 하나님이 가까이하고 복을 내리십니다. 여러분 그거 아니면 어떻게 복을 내려요? 우리에게 복이 깨어졌던 이유가 뭔데? 죄 때문에 복이 깨어졌는데요.
때문에 죄를 멀리하고 죄와 싸우는 자를 하나님이 복 있는 자라 여기십니다. 여러분, 그런 복 있는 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거기에 힘껏 노력하는 한 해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때문에 여러분, 은혜의 환경 속에 살아야 됩니다. 교회를 벗어나서 교회 생활을 벗어나가, 물론 교회가 대수냐, 신자의 만남이 대수냐, 아닙니다. 대수입니다. 아주 큰 대수입니다. 교회를 멀리 벗어나가지고 신앙생활 잘하는 사람 한 사람도 못 봤습니다. 목회 인생 하면서 짧은 인생이지만 여러분, 사역의 인생 한 이십 년 하면서 교회에 중심적이지 않으면서 신앙생활 잘하는 사람 한 사람도 못 봤습니다. 한 사람도 못 봤습니다. 이 단순한 진리를 무시하면 안 됩니다. 환경이 중요합니다. 공동체 환경이 중요해요. 주일날 왔다 갔다 예배 드리는 것 그 자체가 어마어마하게 중요합니다. 바쁘니까 빠질 수도 있지, 아니면 이럴 수 있지, 저럴 수 있지, 그럴 수 있죠. 왜 안 그렇겠습니까? 그러나 그런 자가 복 있는 자가 되기는 힘듭니다. 복 있는 자가 되기 힘들어요. 협력해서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버텨오고 하나님의 긍휼이 크기 때문이지 우리가 잘 살았기 때문이 아니에요. 착각하면 안 돼요. 여러분, 분명히 하나님 안에 가고 예수 안에 힘껏 갈 때 하나님은 우리를 붙드시고 우리에게 우리 선한 인도하심과 형통한 길을 여시고 분명히 여러분 우리 영혼에 복을 주신다라는 거 확실히 저는 믿습니다. 때문에 여러분, 이 원초적인 진리를 벗어나서 잘 될 길이 없고 잘 될 거라고 여기며 다른 길 찾지도 말아야 됩니다. 예수님만 길입니다. 힘껏 가고, 그렇다고 교회 안에서만 맨날 살아라 그 이야기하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깊이 거하고 마음의 안식을 누리고 성령이 주시는 인도와 확신을 경험하고 그렇게 그렇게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때문에 가까이 하지 말아야 될 환경을 잘 만들어야, 환경이 중요하고 머물러야 될 자리에 잘 머물러야 되는데, 그러기 위해서는 환경, 나쁜 환경 속에 들어가지 말아야 되죠. 그 나쁜 환경이 가장 큰 환경이 뭘까요? 오늘 성경은 말합니다. 사람 잘못 만나면 안 된다는 얘기예요. 꾀임에 넘어가지 말라라는 겁니다. 나쁜 사람을 알아보는 분별력이 필요합니다. 여러분 축복합니다. 올 한 해 죄 짓는 사람, 악한 꾀를 쓰는 사람, 그릇된 길을 걸어가기를 원하는 사람, 우리를 유혹하는 그런 사람을 분별하는 은혜가 있기를 축원드립니다. 분별해야 됩니다. 이걸 못 보고 여러분 이것이 얼마나 위험한지 모르고 막 따라가다 보면 여러분 인생이 허물어질 수가 있습니다. 절대 가면 안 됩니다. 오늘 어, 일 편, 시편 일 편 일 절에 이 교훈이 그겁니다. 악인들의, 악인들, 죄인들, 오만한 자들이라고 나옵니다. 이들이 누굽니까? 하나님에 대해서 무관심하고 외면하고 마땅히 있어야 될 자리를 이탈하면서 끊임없이 이탈하도록 유도하는 사람이죠. 그들이 어떤 사람들입니까? 하나님 없는 인생의 성공을 구하는 사람들입니다.
이런 자들을 가까이 하지 말라고 이야기합니다. 가까이 하지 말라고. 절대 가까이 하면 안 돼요. 그런 자들을 긍휼히 여겨, 여겨서 내가 구원하겠다라는 특심이 있지 않는 이상 여러분 그런 자들을 가까이 해서는 안 됩니다. 여기에 죄라는 것이 처음에는 따르다가 나중에는 길에 들어서고 정말 끝에는 자리에 앉아버립니다. 이게 뭘 보여줍니까? 죄가 자라는 거고, 죄가 자랄 뿐만이 아니라 죄는 멈추어서 눌러 앉아 버티도록 만들어버린다는 얘기예요. 죄는 그런 겁니다. 죄의 목표는 똑같습니다. 죄의 목표와 은혜의 목표는 똑같습니다. 죄의 목표도 우리를 점령하는 거고 은혜의 목표도 우리를 점령하는 겁니다. 죄의 목표도 어떻게 합니까? 우리를 죄 안에 살게 만드는 거고, 하나님의 은혜의 목표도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 아래 살게 만드는 것에 있습니다. 이 두 가지가 싸웁니다. 싸울 때 여러분 은혜가 이기도록 만들어야 되고 우리의 몸이 순종하도록 만들어야 되겠고, 그 순종함은 여러분 우리의 삶의 현장 속에서 수많은 유혹하는 사람들과 유혹하는 환경들 가운데 넘어가지 않고 거기에 들어가지 않고 서지 않고 쫓지 않고 앉지 않는 겁니다. 앉지 않는 겁니다. 절대로 여러분 혹 잠시 앉는 일이 있으면 여러분 빨리 앉았다가 튀어나와야 됩니다. 쫓아가다가도 뒤돌아서 나와야 됩니다. 절대로 그 길을 가면 안 됩니다. 말씀 정리합니다. 복 있는 사람은 주님 안에 힘껏 머무르기 위해서 죄의 모든 유혹과 죄인들의 모든 유혹을 거절하고 이기는 사람이죠. 하나님은 여러분 죄에 대한 태도를 보고 축복하십니다. 죄에 대한 태도, 죄에 대한 어떤 태도요? 죄, 죄에 대한 엄격한 태도를 보고 축복하십니다. 우리 안에 죄에 대해서 엄격한 태도를 가지고 자기 자신을 매우 여러분 강하게 다스릴 때 하나님 그 태도를 보고 우리 영혼에 복을 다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이 복을 다 누리시고 이것이 기초가 되어서 올 한 해 여러분 특별한 죄에 넘어지지 않고 죄의 소망이 우리 안에 올라올지라도 죄를 다스리고 죄의 환경들을 정리하고 하나님 앞에서 경건한 복을 받아 누리고 정말 하나님께서 이제 내일 모레 계속 이어지면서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그 축복들이 있을 터인데 그 축복들을 여러분 소망하고 여망하는 그런 새해 그리고 올 한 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함께 기도합시다.